보내드려요. 식사도 해야 되고.
네.
만약에 전태양 선수가 이제 오늘 이후 알리바바배나 이렇게 우승하면 가짜티비가 약간 성지화 되는 거죠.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아니 내가 티셔츠를 하나 제작해줄게. 입고 나가면 안 되냐 여기 가짜티비 써가지고.
아, 뭔 소리야?
가짜티비요? 한번 로고 한번 박아주실래요?
그래. <laughs> 해야겠다.
아, 여기 팔에다
그래 팔에다가 야,
진짜다. 진짜 진짜 해야겠다.
패치로 가짜티비.
대박이다 대박.
저분은 저거야?
아니요, 저 테란이요.
아니야 테란.
테라.
그래?
얘 되게 어려워. 얘 10년 됐는데 23이야.
24.
아, 진짜?
데뷔가 초등학교 6학년이래.
초등학교.
아, 진짜 개폐인 될 뻔하다. 진짜. 잘풀린케이스네.
야 여태 아무도 그 말, 야 아무도 못하고
야, 잘 풀린 케이스래.
어,
지금 그래.
아, 23살 어리네.
23, 넷.
전태풍?
네.
전태풍.
전태양이요. 전,
야, 야 미친 새끼야. 전태풍은 농구 선수 전태풍이지.
나.
씨. 전태양 전태양.
전태풍 혼혈 농구 선수.
그래.
아니, 모르니까 나는.
아,
죄송해요.
네, 아니,
야, 너 저런 사람이
죄송해요, 저는.
예?
팬이냐? 내가 같지 않아?
아니, 아, 그래.
아, 웃겨라.
아, 저 게임을 몰라요, 진짜.
어, 아, 아예 안 하세요?
아, 아예 안 해요, 저.
약간 멘탈이, 야 내일 시합인데 약간 멘탈이 흔들렸는데 지금.
알잖아, 게임 아예 안 하잖아.
아,
아예 안 해.
아, 게임하다 우승 나면 어떻게 이거 SCV 못 찍는 거 아니야?
하다가 자기도 그런 거 아니야?
한데.
전태풍 하다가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지금 스타 2 프로 게이머야?
예, 예, 지금 스타트 하고 있어요.
2 망했잖아.
내일 <laughs> 미친놈이네. 아직 안
아니,
안 망했어.
망했어.
해외에서는 아직도.
활달해. 상금이 2억이래 지금.
아, 형 몰라서 모른다니까 진짜.
<laughs>
아, 1 때는 되게 잘 되는데 2는 안 되더라고.
상금 2억이래.
아, 진짜?
어.
야, 받으면 밥 사라. 형 임마 도시락 임마 4,000원짜리 먹는다.
아 내일 지면 바로 이거 올라오겠는데 멘탈이 또.
아,
아, 안 되는데 내일 치면 우리 탓이라 그럴 텐데.
어? 이거 이겼네. 아 이거 기를 받았어요 지금. 기를 받았어.
그러니까.
이겼어 이겼어.
에이, 씨, 내가 핑계거리 하나 줬지.
예.
아, 그래. 저도 양상국 때문에 졌다.
저도 핑계거리 하나 줬지. 양상국 때문에 졌다고.
그래, 이제 저도 꿀릴 게 없으니까 이기면 되지.
아,
그래 우리끼리 있을 때가 좋았지? <laughs> 재우니까.
아,
그래.
지금 갑보기님도 보고 있나요?
네.
약간 이런 분위기 적응해.